제가 칭찬할 분은 참 재주가 많은 분이에요.
재주가 많으세요.
그리고 아주 집요하고 성실한 분이에요.
네.
초선 의원인데도 대단히 역량을 발휘하시는 분입니다.
네, 인터뷰 릴레이 칭찬 오늘의 칭찬 주인공은 국민의 눈높이에서 따뜻한 정치를 펼치고 계시는 이훈 의원님 모셨습니다. 의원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최경환 의원께서 의원님을 칭찬을 해주셨는데 칭찬받았다고 처음 들으셨을 때 소감, 기분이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올곧으신 분이세요, 사실은. 그래서 그분한테 칭찬받은 게 일단 제가 그동안 잘못 살지는 않았구나 하는 생각 좀 들고, 그래서 기분 좋더라고요. 예.
네, 이렇게 당을 떠나서 서로 칭찬하시는 두 분 오랫동안 이 모습 기억하시라고 저희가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그래요? 그건 뭐요?
네, 의원님께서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예.
칭찬 트로피입니다.
최경환 의원님 고맙습니다. 의원님 보시기에 그렇게 부족하지 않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훈 의원님, 제가 이훈 의원님을 추천해서 칭찬하게 됐습니다. 서로 당은 다르지만 우리가 함께 협력해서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함께 어깨 걸고 나아가는 그런 의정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훈 의원님, 앞으로 정치활동 과정에서 큰 행운들이 있기를 바라고 더 좋은 의정활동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훈 의원님 고맙습니다. 화이팅!
어이야, 참.
네, 이렇게 영상 편지 직접 보셨는데 의원님께서 보시는 최경환 의원은 어떤 분이신지요?
저랑 인연이 된 거는 예전에 김대중 대통령님 모시고 같이 청와대에서 일할 때 알게 됐어요. 그때 그 심정, 그 각오, 그 자세 그대로세요.
예, 여전히 올고드시고 원칙적이시고 그다음에 본인보다는 주변 사람도 걱정 많이 하시고, 예, 한결같이 하십니다.
한결같이. 네, 의원님께서는 대학 시절 민주화 운동을 거쳐서 이른 나이에 정당 활동을 하시다가 다시 국회의원이 되셨습니다. 이른바 중고신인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20대 국회 초선 의원이십니다. 국회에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시 이제 김대중 대통령 시절 이후도 지금까지 비슷한 과제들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여전히 남아있는 사회 양극화라고 얘기하죠. 소득 양극화 얘기하는데 진보 정권이 들어서도 여전히 힘든 세상입니다. 근데 그것이 진보 정권 10년 시절에도, 이제 민주정권 10년 시절에도 채 가닥도 못 잡았고 대안도 못 세웠고, 그리고 다시 정권이 보수 정권으로 바뀌었고, 그 10년 거치면서 더 힘들어졌고, 사회적 약자나 이 중산층과 서민들, 그다음에 좀 없이 사는 사람들, 이분들한테 희망을 주는 정치, 그다음 그분들이 좀 그래도 먹고 사는데 불편하지 않을 만한 그런 사회적이나 경제적인 조건과 환경들을 만들어 나가는데 일부분이라도 도움이 되는 그런 정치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최근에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됐던 법안이 하나 있습니다. 의원님께서 발의하신 법안인데요.
전안법이요.
네, 전기용품 및 생활용품 안전관리법 개정안, 청와대 청원에서 20만 명 이상의 추천을 받은 법안이기도 하지요. 이 전안법 정말 뜨거운 감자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법안 어떤 법안인지 의원님께 직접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 안전과 관련한 공산품에 대한 안전과 관련한 법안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게 하나가 이제 전기용품 관련한 법이 있었고요. 옛날에 이제 품공법이라 해가지고 공산품 관련한 법이 있었습니다. 근데 두 법을 합치면서 문제가 생겼는데 왜 합쳤냐면 가습기 살균제 사태 아시죠? 예. 그러면서 일상적인 생활용품이 국민 안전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 보니까 품공법이 사실 안전 기준이 좀 낮은 차원이었어요. 이것을 전기용품이라 해서 안전 기준이 더 높은 법에다 섞다 보니까 일반적인 생활용품 자체가 전기용품 수준의 안전 기준을 지켜야 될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입고 계신 옷 있죠? 그 옷 하나 하는데도 인증을 다 받게 한 거예요. 근데 옷을 수십 벌, 수백 벌을 한 시즌에 계속 만드는데 하나하나를 다 인증을 받다 보니까 인증, 비용, 기간, 시간 이런 것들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키지 못할 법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좀 지킬 수 있는 수준으로 이제 이 법을 다시 새롭게 개정할 필요가 생겨서 좀 시간은 오래 걸렸는데 늦지 않게 법이 마련되고 통과돼서 다행이에요.
네, 이훈 의원님, 서울특별시 금천구 지역구로 갖고 계신데요. 가장 큰 현안이 있다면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안이라기보다는 저희 지역 입장에서는 좀 묵은 숙제예요. 묵은 숙제 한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신안산선이라고 해서요. 지하철. 지하철을 또 노선을 하나 이제 만들어야 되는 입장이 하나 있고, 또 하나가 부대 이전 문제에서 공군부대라고 있는데 구 한복판에 있어요, 공군부대가. 그래서 도시 전체적인 경쟁력 차원에서도 그렇고 부대 이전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공군부대 이전 문제가 있고 또 하나가 대형 종합병원이 없습니다. 물론 다른 지역으로 가면 종합병원이 있죠. 근데 급하게 동네에서 좋은 병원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지역에 또 나이 드신 고령층이 많이 사시고 그런 관점에서 지역에 또 종합병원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 이제 세 가지가 제일 큰 현안이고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쨌든 제 임기 내에는 가닥은 다 지으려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의원님께 여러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최경환 의원께서 이제 추천을 해주신 덕분에 의원님께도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의원님께서도 동료 의원께 이제 칭찬을 전해주실 시간인데요. 오늘 의원님께서 칭찬하실 분은 이분은 먼저 어떤 분이라고 좀 표현을 하면 좋을까요?
초선 의원으로서 이제 나주화순에서 당선이 된 분인데 판사 출신입니다.
아, 네.
당도 다른데 일단 통하는 게 있고 얘기하다 보면 예, 대단히 유연하기도 하고 그래서 좋더라고요, 저는.
그렇다면 의원님께서 칭찬하시는 이분 누구신지 말씀을 해주시고요.
손금주 의원이라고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손금주 의원님. 이 뭐 칭찬 릴레이 하는데 제가 우리 손금주 의원님 칭찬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우리 손금주 의원님 옆에서 뵐 때마다 그런 경험치가 있어서 그런지 우리 또 법안소위 위원장으로서 하시는 모습 보면 가닥도 잘 잡으시고 사실은 그러면서 배운 점이 많습니다. 함께 더 많은 얘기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좀 부족해서 저도 아쉬움이 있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손 의원님하고 더 친해지고 또 우리 정치 발전을 위해서 우리 국민을 위해서 좀 더 많은 얘기, 많은 대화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손금주 의원님, 보다 좋은 정치 보여주십시오. 화이팅!
네, 마지막으로 이훈 의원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의원님에게 칭찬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사람한테 에너지를 주는 것 같아요. 기운도 북돋아주고, 아, 칭찬 많이 하면 좋겠다. 이게 좀 에너지원이 되겠구나. 진짜 사람이 살아가는데 좋은 에너지원 중에 하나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써도 그 칭찬 아무리 써도 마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전달해드린 칭찬이 또 이훈 의원님께도 에너지가 되고 또 의원님께서 해주신 칭찬도 국회의 새로운 에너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저도 그런 바람이네요.
<laughs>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훈 의원님 감사합니다.
자, 고맙습니다.